자, 귀마 대 귀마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 자, 이게 일명 맞상장기 해갖고 동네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요. 이렇게 귀마가 이렇게 나오면 상대적으로 제가 이거 찾기를 열면은 포가 이런 자리에 와서 농포하면서 차를 씌워서 공격하는 건데 이분은 그건 안 하시네요. 제가 일부러 당해드리려고 이걸 열었는데 열었을 때 포가 갔다가 여기 왔으면 차가 잡히는데. 찾기를 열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고요. 다음에 포가 차를 씌울 수도 있어요. 상으로 먼저 때리고 깜깜 올립니다. 상이 이렇게 빠져주고요. 상으로 때리고 차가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견마를 쳐야 될까요? 이쪽 상 나가봅시다. 때리려면 빨리 때려라. 여기를 치던 여기를 치던. 여기를 치게 되면 잡고요. 포가 넘어가면 다시 지키고 막아 나갈 겁니다. 이건 잡고 가면 되겠다. 자, 붙어주고요. 막아 나오나요? 마 나오는 수 괜찮은데. 안 나오네요. 포가 때릴 수도 없고. 포가 이탈해서 차를 쫓아내야 되나? 그냥 쿵 내립시다. 쿵 내리고 갈게요. 이렇게 마 나오는 수가 괜찮아 보였는데 좀 전에 포가 상 때렸을 때 병으로 잡으면 상으로 차를 못 잡아요. 포장이기 때문에. 이제는 때려도 돼요. 이제는 포로 상을 때려도 됩니다. 근데 아까는 궁이 여기 있었잖아요. 포로 상 때렸다. 졸이 잡는다. 상으로 차 잡으려고 하니까 아이야 포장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잡아도 된다겠습니다. 지금은 졸로 이거 잡아도 상이 빠질 수가 있어요. 포장이 안 나와서. 궁수비를 해놨기 때문에. 이러면 차가 도망가야죠. 이러면 도망가야 됩니다. 지금 상태로는 상으로 차 때리면 잡히잖아요. 잡았을 때.
오, 그냥 그걸 드시네요. 포를 잡겠다. 한 칸 이렇게 올려서 지킬게요. 포가 맞때리는 수도 있는데, 아니, 일단 뭐 사 올리고 갑시다. 자리 잡고 가야 되니까. 양차 거는 수는 안 되죠. 양차 걸었으면 차가 빠지죠. 상이 요런데 잡으면 상으로 치면서 포장이 어차피 제 차도 잡혀요. 양차 거는 수는 안 되는 수입니다, 여러분. 안 좋은 수예요. 나빠요, 그런 수. 자, 차가 올라갑시다. 아, 이쪽 차가 올라갈 거 그랬네요. <laughs> 아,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러면서 배우시는 거니까 훈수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장하는 사항이니까 훈수 그렇게 두셔도 됩니다. 이쪽 차 올라가서 차가 여기 붙어서 마달라가면 대차를 할까요? 아니면 포 가서 씌울까요? 가봅시다. 마달라고. 그럼 차가 이렇게 빠져야겠죠? 지금 포가 차를 씌우면 대차할 수밖에 없어요. 상대분께서. 그죠? 대차밖에 못하죠. 일단 먼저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포가 때리나요? 자, 이렇게 되면 포가 차를 씌웠을 때 차가 갈 자리가 없어요. 이거는 같이 포가 와서 차를 씌우는 그런 방법을 취해야겠죠. 이거는 실수죠. 그냥 차가 빠지면 그만인데 그러면 차가 못 도망갑니다. 그쵸? 같이 와서 씌웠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양포가 없네요. 일단은 상대를 좀 여기가 튼튼한 것 같으니까 졸병대 하자고 하고 갑시다. 자, 이 자리 가서 마부터 달라갈게요. 차가 조를 잡았으면은 아, 상으로 잡았어야 되나? 자, 마달라고 하고 상으로 요거 치겠습니다. 상으로 치면서 변포 한번 걸고요. 자, 찔러갖고 말을 이탈시킬게요. 어디로 이탈할지 모르겠는데 그대로 가나요? 칠까요? 차가 붙습니다. 이쪽 차가 따라가면 마가 잡히는 거예요. 자, 따라 붙읍시다. 지킬 방법 없죠? 자, 아까 그 초반 부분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이 부분이죠. 이때 포가 치면은 상에 차가 걸리는데요. 이렇게 잡으면은 상이 뒤로 빠질 수가 없습니다. 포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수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궁수비를 조금 빨리 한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한번 양차를 걸어 봅시다. 그러면은 이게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 그러면 여기를 때려도 되는 거고요. 여기를 때려도 되는 거고, 아니면 먼저 상장을 치는 것도 괜찮아요. 잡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상이 이거 못 잡죠. 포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이렇게 걸었을 때 걸린 척 하면서 차가 뭐 요런 자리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때 상으로 이거 잡아버리면 상이 요거 잡으면서 역으로 포장 나오죠. 포가 이렇게 막으면 아, 상장 양수겹장이죠. 궁툴 수밖에 없네요. 그러면 이렇게 잡히면은 마가 또 상한테 걸리죠. 마피하면 이것도 잡히고요. 손해가 더 커집니다. 그죠? 이렇게 양차를 걸게 되면은, 아이고, 이렇게 양차를 걸게 되면은 상대방한테 당하는 척 차가 그냥 쭉 빠져줘요. 잡으라고. 근데 이렇게 잡게 되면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요 양수겹장에 궁 틀면서 진영이 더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이게 이 궁수비가 돼 있는 이 포를 막 이탈시키면 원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이거 제가 친 것도 뭐 이렇게 잡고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잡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괜찮잖아요. 아까보다는 좀 덜 위험해 보이죠. 근데 이제 옆으로 빠지는 거는 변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게요. 자, 일단 대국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